이 컬럭컬럭 주의보. 완전히 <clears throat> 목, 목이 가고 지금 코가 꽉 막히고 그래가지고 아마 좀 목 갈라지고 하는 일이 많을 거예요. 지금 뭐 마시면서 하고 있긴 한데, 아, 오랜만이네요. 하루 쉬고 오늘 화요일에 뵙네요, 우리. 어제는 제가 감기 때문에 좀 심해가지고 오늘 병원 갔다 오고 어제 푹 쉬느라 방송이 늦었습니다. 그 사이 주말에 많은 게 변했죠? 캐릭터가 또 방패도 없고 대방패. 내 몸뚱아리만한 대방패가 생기고 옷을 최대한 세팅에 맞게 했습니다. 무게에 맞게. 그리고 다크소드가 팔 강으로 변했죠? 원래 칠 강이었는데 일 강을 더 하고 이것도 얻어놨습니다. 그리고 에스트병이 열세 개. 그리고 이게 생겼죠. 이게 <laughs> 생겼습니다. 무슨 돌이지? 이게? 인사하는 얼굴. 인사하는 얼굴이 생겼죠. 오늘은 맞아, 도둑, 도둑질 보냈는데 안 왔네. 그 이것저것 생겼죠? 저 아저씨도 생겼고. 안 오지 않을까요? 그때 죽는다고 하지 않았나? 그 내가 설리반인가 무이 뭐 잡을 때? 뭐 잡으러 갔을 때 도둑질 보내면 죽어서 안 올 거에 안 와요 이랬었는데. 잡아야 와요? 안 오면 죽은 거고? 그러면 내가 얘를 고통받아서 잡았는데 안 오면 나는 쌩 고생한 거네. 여기가 엘드리치 건가 보다. 죽으면 거기에 시-, 어씨 뭐야 얘. 선생님, 제가 선생님과 싸우러 온 건 아니고. 안녕하세요. 감기인데, 아 뭐야 얘네. 쌍이야? 선생님, 저는 한 분과 싸우고 싶습니다. 우와! 괜찮아. 반피밖에 안 까였어 새끼야. 반피밖에 안 까였어. 괜찮아. 게, 괜, 괜찮아. 안, 안 괜찮은 것 같아. 휴. 얼른 가야지. 뭐지? 너 화나냐? 아니, 아니네.
이제 검, 검 들고 있는 애는 맹한데 얘가? 우선 열어, 씨. 아. 열어줘요! 문 열어줘요! 날 버리지 말아요. 문 열어줘요! 와! 걔 그지 같네. 왜 문 안 열리지? 이가 안 떴는데? 실례합니다. <coughs> 감기 걸린 지여니가 소울을 찾으러 왔습니다. 실례합니다. 아, 꺼져봐요. 이것만. 오, 뭐야? 와, 내 소울 없는데? 내 소울이 없어. 지여니 소울 잃었는데? 네, 제 소울이 없어요. 미친 인간들아, 나 소울 잃었다고. 내 소울 어디 갔지? 잠깐만. 지여니 소울 찾아요. 방패요? 잠시만요. 휴. 제 방패 이름이 흑절 대형 방패요. 치어, 지여니 소울 찾아요. 실례합니다. 와, 설마 진심? 진심 없어졌어? 미국 갔니? 미국 갔어? 소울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요, 님들. 소, 소울아. 소울아. 네, 소울아. 꺼져봐, 씨! 내 소울을 잃었다고. 저기 있다! 지여니 소울아! 다골 때리지 말아요! 다골 때리지 말아요! 아, 소울아! 이, 이 나쁜 놈들. 아, 소울이 진짜 미국 갔다 돌아왔네.
후. 내 소울이 미국 같다. 설마 얘네 죽이고 가야 되나? 뭐야? 얼떨결에 앞잡됨. 님들? 님들? 인생에 처음 앞잡을 해보았다. 와, 님들 저 싸울 때는, 님들 저 싸울 때는 앞잡이 안 돼요. 아니, 님, 아, 문 열려? 문 열리는 거야? 얘네 죽여야 열려? 아니면 그냥 열려? 나 좀 알려줘. 그냥 갈까? 아씨. 으, 으. 모든 게 퇴화됐어. 삭제해라 해송이는 뭐야? <laughs> 삭제해라 해송이는 뭐야? 애송이도 아니고. 거 정말. 아, 미친. 그냥 열려? 열리면 좋겠다. 여기 아닌가? 아! 잠금장치로 잠겨있대! 아니, 미친! 그지 같은 잠금장치 같은 소리 하네, 씨. 아. 아니, 내가 잠금장치가 어떻게 잠겨있는 줄 아냐고. 방, 뭐야, 마우스는 또 왜 이래요? 빨리 말해라. 아는 정보를 말해야 될걸. 그래야 살아서 나갈 수 있어, 내 방송에서. 빨리 말해. 이, 이 모든 감각이 퇴화됐어. 와, 뭐야, 미친놈아! 아, 꺼져방. 꺼져방. 너 지금 다구리 까는겨. 아, 얘네 둘이 너무 겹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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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밤! 거지 같은. 아, 아, 아니, 아니. 누가 한 마리씩 제거하래, 씨. 이, 이, 이. 아, 개 그지 새끼 이거, 씨. 아, 수밤! 아, 아, 개새끼. 아, 별 양아치 새끼 다 보네, 진짜, 씨. 야, 이 새끼야. 얌마, 얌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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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아, 미친놈이 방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쭈밤, 진짜. 야, 새끼야. 올라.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아, 빨리 와. 제발, 제발, 제발. 일로 와. 개새끼야. 야, 이 새끼야. 쭈밤. 따라와. 와! 개 양아치 새끼. 야, 양아치야.
이 새끼 뭐만 하면 내가 맞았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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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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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새끼야. 더 찢어. 아직 한참 남았어. 더 찢어, 새끼야. 어? 더 찢어, 이씨. 머리를 뒤로 꺾었을 때 다리가 다도록 찢어, 새끼야. 아, 나. 아, 근데 진짜 얘네한테 가다가 씨, 뒤집었어. 문이 잠겼디야. 어쩐데. 뭐야, 여기 아이템 있어. 거인의 불씨래. <laughs> 갑자기 집에 보일러가. 에, 불쌍해. 담요라도 덮고 계세요. 뭐야, 여기. 이하 메시지 주의. 저기는 확실히 내가 봐도 아니야. 이쪽인가? 딱 봐도 이쪽 아니네. 저 세 마리 양아치 아니야? 밝아요? 그거 제가 아마 발, 내가 발 깨는 거 아닐까? 내 화면 설정을 전에 다른 게임하다 발 깨는 거 같은데. 잠시만요. 아니야, 근데 이거 내가 발 깨는 거 말, 맞을 거예요. 왜냐면 어두우면 내 눈이 안 배갖고, 어두우면 내가 내 눈이 안 배서 내가 어둡게 안 해놨을 거예요. 어디서 봐야 되지? 화면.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발, 화, 밝기 조절 팔인데? <coughs> 아, 용 살짝 보이네요. 내 눈이 안 배서 그래. 난 저것도 잘 안 보였다고. 야, 싸가지 없는 놈들. 파채? 파채님 팔로우 감, 감, 감사, 감사, 감, 감사합니다. 야, 잠깐만. 이건 아니라고 봄!
약간 타임. 제 타, 타, 타임이요. 아, 내 눈이 안 뵈니까 그럴 수도 있지. 기타 조용히 해! 양아치들이 사람 팬다! 아, 동네 사람들 네 명이 사람 패요. 그것도 불로 사람 지짐. 으아! 으아! 양아치 새끼들아. 일로와, 새끼야. 아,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그러네, 잘하네. 겁나 잘하네. 팔로우 감사요. 야, 감사해요. 싸움을 잘하는구나. 와, 스커트 얻었다. 내 엘드리지 잡으러 가요. 안녕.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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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와, 여기 가는 길에 에스트만 많이 먹었어. 문, 문이 어딨어? 문이 어딨어? 아, 아, 아. 어, 뭐야, 씨. 어, 여기 이거? 이, 아, 이게 밖에서 문 열던 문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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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구나. 아! 엘, 엘, 엘드리치요. 안녕? 너의 다리가 살포시 나에게 보이는구나. 까꿍, 까꿍, 까꿍. 히히. 까꿍, 까꿍, 까꿍. 히히. 뭐라고?
그냥 화덕불 한번 들리고 에스 채운 다음에 절로 들어가자고? 알았어. 그렇게 하자면 해야지 뭐. 에이, 그렇게 하자고 하면 내가 굳이 잡을 필요가 있나. 그래, 그러지 뭐. 들리고 에스트병 채웠으니까 가자. 닥쳐! 아무도 내가 나에게 뭐라 할 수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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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들아. 비키세요, 비키세요. 지여니 지나갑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빰빠바. 빠. 두 마리다! 아, 한 마리네. 얘는 뭐야? 얘는 정체가 뭐야? 미친. 친, 친구야? 얘는 마법이잖아. 뭐야? 뭐야 이거? 뭔데? 네? 저, 저기요? 이,